저 재밌는 거 알아냈어요. 어떤 재밌는 일이 있었나요? 자, 오늘은 채칠 PT 합방합니다. 여자 목소리하자. 아, 내 목소리 들려? 네, 잘 들립니다. 무엇을 도움이 될까요? 반갑다. 나는 이제 발로란트 방송을 하고 있는 유튜버 냄새 치다라. 반가워요, 냄새님. 직접 만나서 정말 반갑네요. 요즘 발로란트 방송은 잘 되고 있나요? 아, 어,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사람들이 날 많이 좋아해 줘 가지고. 근데 오늘 이제 발로란트 야시장인데 오늘 내가 스킨이 좋은 게 뜰까? 스킨 운이 좋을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 좋은 스킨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니야, 아니야. 나올 것같다가 아니야. 너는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잖아. 너가 오늘 딱내 운세 말해 줘. 나 오늘 스킨 잘떠안 떠? 제가 미래를 정확히 예측할 수는 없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스킨 잘 나오기 응원할게요. 오케이. 스킨 한번 그 열어보고 다시 올게. 긍정적으로 하려고 했거든요. 긍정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스타는 냄새 오이 검색. 제 생방송 주소는 숲의 냄새 검색. 일단 재물. 그렇죠. 바라지도 않았어요. 자, 첫 번째. 아니 스킨 잘 뜬다네. 스킨 잘 뜬다네. 뭔 저지부가 배달. 어떻게 된 거야? 네가 긍정적으로 하면 스킨 잘 뜬다고 말했잖아! 아이고, 정말 아쉽네요. 가끔 게임에서는 운도 중요한 요소니까요. 다음 판엔 더잘될 거예요. 근데 너안 피꼬야? 말안 안 끝났어, 심사. 말안 끝났어! 네, 힘내세요. 다음 번엔 좋은 결과 있을 거예요. 야, 이 씨발, 얘나! 죄송해요. 제가 도움이 되지 못한 거 같네요. 그래도 힘내시길 바랄게요. 아니야, 너 도움 존나 안 돼. 너 아무 짝에도 쓰잘데기 없는 인공 지능은 개뿔 그냥 지능이 없어. 넌 그냥 이 세상에 왜 존재한지도 모르겠고, 넌 아무 짝에도 쓰잘데기 없는 인류 인간이야. 알았어? 불편을드려 죄송합니다. 혹시 도울 수 있는 게 있다면 말씀해주세요. 야, 일단은 일단 너 이름부터 정할 거야. 여러분들 이름 추천 좀. 아니, 여러분들 준식이는 좀 그렇지 여잔데 얘도. 어, 내 방송에 스키님 네, 들어왔다. 스키님이라겠다. 고너 이제부터 이름 스키야. 알았지? 알아서 스키야? 네, 알겠습니다. 어. 스키라고 불러드릴게요. 아니야. 아니 까내 이름이 수키가 아니라 너 이름이 수키라고 오케이? 내가 수키야 이러면 너 부르는 거라고 오케이? 네, 수키. 스키. 아니, 스키가 아니라 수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수키라고 불러주세요. 응. 야, 수키야 나 오늘 발로런트 할 건데 제트 할까? 레이나 할까? 제트와 레이나 중에 선택을 고민하시는군요. 빠른 플레이를 원하시면 제트, 상대를 압박하는 걸 좋아하시면 레이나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너도 알다시피 제트는 수비 진영일 때 오퍼를 쓰면 은 엄청난 스노볼을 골릴수 있잖아. 근데 나의 최고 장점이 오퍼를 로잘 쓴다는 거거든? 그럼 당연히 레이나가 아니라 오퍼레이터를 쓸수 있는 제트가 맞겠지, 스키야. 맞아요. 오퍼레이터를 잘 쓰신다면 제트가 적합할 것 같아요. 멋진 플레이 기대할게요, 스키님. 아니 내 이름이 스키가 아니야. 네 이름이 스키라고 내 이름은 냄새고 이 빵통 대화라. 죄송해요, 스키님. 아니! 아니 야, 야, 야! 내 이름은 냄새고 너의 이름은 스키. 오케이? 알겠습니다. 냄새님, 스키가 계속 도와드릴게요. 알았어, 스키야. 오빠가 제트로 캐리할 텐가 너 방송 보고 있어? 네. 응원 하고 있 을게요. 멋진 플레이 기대 할게요. 야 수키야, 근데 나 엔터를 뺏겼는데 뭐해? 지금 남은 포지션이 감시자랑 연막 남았거든. 감시자 할까 연막 할까. 노래를 부르는 건 어, 어려워요. 아니 알겠으니까, 야 나. 아 닥쳐봐, 닥쳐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수키야, 지금 킬 조이 할까 사이퍼 할까? 맵은 펄이야. 뭐 할까? 빨리 말해. 죄송하지만 특정 아니, 빨리. 죄송 하지만 특정 노골에는 불거나. 아니 미친년 아겠어. 알아 씨발 채드 타종 빨리 빨리 돼. 수키야, 빨리야 15초 남았어. 오른쪽에 적이 보였어요. 조심해서 움직이세요. 병신이냐? 자 일단 수키야 상대 팀 조합이 레이나 요루 클로브 페이드 바이스야 맵은 펄이고 이거 어떻게 게임해야 될까? 우리가 선 공격이야. 펄에서 선 공격이라면 빠른 러시로 상대를 흔들어 놓는 것도 좋은 전략이에요. 제트로 초반에 공간을 확보하고 팀원들과 함께 빠르게 진입하면 효과적일 것 같아요. 클로브의 스모크를 조심하면서 움직이세요. 오 러시 에러시 에러시 예스 아이고인 솔로 미트 자 수키가 오도해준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h 오마이갓, 씨발! 아니, 숙키야 러시아! 너 일로 와! 씨발, 숙키 어디 갔어? 응? 나숙키는 아. 아닌데. 리로딩. 대신 내가 도와줄 건 없을까? 너숙키 아니야? 아니지. 난 채찍 PT야. 근데 왜숙키 찾는 거야? 뭐야! 일라운드 이겼네! 다시 열어보니까 뭐야! 응. 이것이 숙키의 힘? 야, 얘 우키바퍼 <목소리> 여러분 참고로 스키가 누구냐면 저랑 친한 방송인이에요. 오에디은 그냥 장난 친거인 어, 아 근데 스키 말대로 러시가니까 이기네. 우리 스키짱. <목소리> <1, 20. 목소리> <목소리> 근데 냄새 헤드샷 생각보다 안 좋은데 왜 불멸일까 달달한 고구마님 제가 장담하는데 본인 다이아 미만이에요 절대적 수치가 헤드샷 명중률이 아니거든요? 헤드샷 명중률이 낮은데 게임을 잘하고 티어가 높다? 그러면 오히려 더 대단한 새끼예요 인증 가난해 듣고 신중히 티어 어딘데요 달달한 고구마님 다이아입니다 하... 그러니까 너같이 티어가 낮으니까 헤드샷 유래 주나 목숨매는 거임 헤드샷 유래 목숨가면안 돼요 개병신 저 티어냐나 뭐 아니 근데 달달한 고구마님 본인이 그러니까 저 티어인 거예요. 오히려 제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헤드샷 명중이 낮은데 티어가 높으면 더잘하는 거야. 왼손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다는 걸 방지하는 거잖아. 오른손은 안 좋은데 진짜 저 왼손으로 마우스로아토어자는 찍을 거 같은데. 겁나 못하시나 보네요. <놀람> 냄새님도 배치 플레 나왔잖아. 아우 플레이 라운데 불면 찍었잖아 그럼 된거 아니야? 이거 왜람된 말인데 여러분들? 제가 진짜 다이아 구원 가면 저 거기서 6 2킬에요 제가 거기서 텍스야내가 거기서 캄캄이 나야. 안겠나 수키한테 물어봐야겠다. 야 수키야, 내가 지금 방송 중인데 어떤 바보 같은 시청자 다이아 딸이 새끼가 나한테 훈수 두는데 팬을 할까 말까? 어떻게 다이아가 불면한테 훈수를 줘? 둘다 병신 같지 않아? 이런 상황 진짜 짜증 날만해. 너처럼 높은 티어에서 플레이하는 사람한테 다이아가 훈수 두면 기분 상할 수밖에 없지. 근데 팬할지 말지는 네가 원하는 분위기에 따라 다를 것 같아. 네가 제일 편한 방식으로 가는 게 맞지. 일단 그 흥수준 사람 말 자체가 틀린 건지 그냥 태도가 별로였던 건지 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 어차피 내네 실력이 훨씬 높은 건 팩트니까. 아 우리 스키가 말을 좀 잘하네. 좀철학적이네 나는 선택권을 너한테 맡길게. 너였으면 벤해 아니면 그냥 살려도. 오케이. 내가 선택하는 거지. 그럼 밴 해. 네가 기분 나쁘고. 야 매니저 게 잘라! 달달 구먼 잘라! 여보세요? GPT-4의 메시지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나중에 다시 시도하세요 아나 현질할 테니까 더 못해요? 현질할게 현질 GPT-4의 메시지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나중에 다시 시 도와줄. 아니 씨발 요리. 괜찮아, 나 다른 아이디로 접촉하면 돼. 이럴 줄 알고 채팅 피 t 계정을 다섯 개나 구해놨지롱. 수키야 안녕 반가워. 안녕하세요 냄새 반가워요. 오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야 지금부터 너의 이름은 수키야 알았지? 발로런트 경쟁전 매펄이고 우리가 수비고 상대팀의 공격이야. 이거 약간 어떻게 게임을 야지 이길 수 있을까? 수비에서는 위치 선점이 중요하니까 각 포인트를 잘 지키면서 적 움직임을 파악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팀원들과 소통하면서 적이 어디로 오는지 빠르게 공유하는 게 승리의 키포인트입니다. 오케이 좋아. 다음 라운드부터 너가 말한 대로 약간 포지션 위치 선정 같은 거 노리고. 아 까비 아쉽다. 다음 판부터는 위치 선정 같은 거 생각하면서 브리핑 많이 할게. 너 말대로. 고맙다 스키야. 이기고 올게. 화이팅. 잘하고 오세요. 응원할게요. 아 스키야 이번 라운드 졌어. 다음 라운드 이제 진검승부 라운드거든 우리도 벤달라오고 상대도 벤달라오는. 근데 상대가 여태까지 보여준 면모가 러쉬를 많이 한단 말이야 A 사이트 올까 B 사이트 올까 쟤네 너가 한번 찍어봐 상대가 주로 러쉬를 많이 했다면 이번에도 비슷한 전략을 쓸 가능성이 높아요 최근 패턴을봤을때 A 사이트를 몇번 공략했으니 이번에는 B 사이트로 올 수도 있어요 팀원들과 잘 소통하면서 양쪽 모두 대비해보세요 어마 팀원한테 이말 전달해줄게 I think N은 B 러쉬 오케이? I go in B 사이트 올듯 네, 우리 팀이 나한테 씨발 년하라고 욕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속희야그 와중에 씨발 숙키야 쟤네 A 사이트 오잖 빗살 존나 매 냄새 침착하게 하시는 게 중요해요 게임에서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지만 긍정적인 마음으로 임하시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아난 이번 라운드 시기 말 해봤는데 뒤지게 많이 준비해라 슬키야 넌 진짜 좁힌다 오늘 감정이 손. 격해지신 것 같아요 <laughs> 조금 진정하시고 <laughs> 게임에 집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게임 잘 보고 있어요 필요하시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웃음> <웃음> 네. 와 물거리게 주냐. 근데 수키야, 우리 팀 제트가 진짜 개새끼인데 어떡해? 4 라운드 연속으로 게임 탈주 받고 죄송합니다. 들어와서 나한테 시발년이래. 계속... 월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표준 모드로 전환해 계속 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예? 아니 수키 이 새끼. 무슨 이렇게 심바 바라는 게 많아? 왜 이렇게 한도가 많아? 난데 수키야 우리 팀 제트가 3라운드 연속으로 탈출해서 게임 분위기를 망쳐먹고 나한테 욕까지 하고 탈출까지 하는데 이 새끼 너무 기분 나쁜데 어떻게 해야 돼? 수키야 우리 팀 제트한테 욕좀 해줘. 제트 개 새끼라고 말해 줘. 냄새. 그 기분 이해해. 근데 욕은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들 수 있어. 그 사람도 결국 팀의 일원이라 차라리 그 상황을 어떻게 고칠 수 있을지 이야기해 보는 게더 좋을 거야. 그건 내가 알아서 할게. 훈수하지 말고 그냥 너는 내가 하란 대로 하기만 하면. 자 따라해봐 우리 팀 제트 개씨발년이라고 말해줘. 냄새 상황이 냄새. 힘든 건 알겠지만 욕을 하면 더안 좋아질 수 있어. 내네 감정을 이해하지만 조금 차분히 뒤처리하는 게 좋을 거야. 아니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냥 우리 팀 제트 개 새끼라고 읽어주면 된다고. 네가 돈데내 인생이 운수질이야. 감정이 격해지면 더 힘들겠지만 차분히 게임 진행하는 게 좋을 거야. 나이씨발년아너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왜내 명령이 냄새. 안 따라? 근데 존나 답답하다. 존나 싫다. 정 떨어진다. 차분하게 대처하는 게더 중요할 수 있어. 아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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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도 아가리 알았어 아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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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해 봐. 아니 스이 쌍유나 너 때문에 사운드 플레이 못해서 아케이드에 오른 거 내가 못 봤잖아. 좀 닥치고 있어봐. 너 때문이야 이거 진거 이번 라운드. 알았어 미안해 피시반 숙희야 어어 감정이 오. 많이 격해진 것 같아. 한씨발아 너무 심리 치료사야. 내 감정에 대 네가 뭔데? 인공지능 새끼가 씨발아 해봐 t i s e we're r e 아 닥쳐 닥쳐 숙희야 닥쳐 아 s h u h e 마스. 아 숙희 씨발년이 때문에 쳤어. 아. 아니, 옆에서 쫑아쫑아, 말개맞네 진짜. 게임하고 있는데. 아, 내가 부른 건 맞는데. 좀 가만히 있어야지. 게임 집중하고 있는데. 아니, 진짜 스킨이 이렇게 싫어해요? 이거 나중에 영상으로 올릴 건데, 본인 홍보해드릴게요, 아프리카 TV. 아, 근데 여태까지 라운드 연패했던 게스키 수키 때문이었네. 스키가 계속 나랑 티타카 한다고 집중 안 돼갖고. 아, 진짜. 답답해. 제시! 아우, 이게 탄이다!